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다항식 에프엑스는 한 개 이상 존재합니다. 가는 에프엑스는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식이니까 가는 어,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라 생각할 수 있죠. 나는 자연수 n의 값에 관계없이 에프엑스엔은 에프엑스로 나눠 떨어지니까 일단은 n은 이에 대해서 돼야 되죠. 그래서 에프엑스의 제곱은 fx 곱하기 gx 꼴이 돼야 됩니다. 그럼 얘는 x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b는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, x의 네 제곱이 되려면 x의 제곱, 상수는 일, 그 다음 일차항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얘를 전개하면 x의 네 제곱 더하기 c 더하기 a x의 세제곱 일 더하기 ac 더하기 b x의 제곱 a 더하기 bc x 더하기 b입니다. 그러면 어, 얘는 영이죠. 없고, 그 다음에 얘도 영이 돼야 되고, 여기랑 이게 서로 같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뭐 상수항은 없죠. 상수항 원래 같으니까. 그래서 c 더하기 a는 영이니까 c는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a는 일 더하기 ac 더하기 b니까 c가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a 제곱, 그래서 b는 a 제곱 더하기 a 빼기 일, 그래서 c는 마이너스 a, b는 얘. 그럼 얘는 a 더하기 a 제곱 더하기 a 빼기 일에 마이너스 a는 영입니다. 그러면 a로 묶어내면 일 빼기 a 제곱 빼기 a 더하기 일은 영. 그래서 a의 a 제곱 더하기 a 빼기 이는 영이니까 a가 영, 일, 마이너스 이. 그러면 a가 영이면 b는 마이너스 일, a가 일이면 b는 일. 이때는 일이 되죠. 그래서 첫 번째 a는 영, b는 마이너스 일이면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일이 되니까 에프엑스엔은 x의 이엔 빼기 일이니까 어, 얘가 얘의 배수가 되니까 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a는 일, b는 일인 경우는 에프엑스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오메가가 생각이 나셔야 되죠. 그럼 x의 세제곱은 x의 육, 삼, 일이니까 x의 육 빼기 일, x의 세제곱 빼기 일, 삼이 되어서 에프엑스의 배수니까 이 경우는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 A가 마이너스 이, b가 일이면 fx는 x 빼기 일의 제곱이 되고 f의 x의 n은 xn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large px는 x제곱 빼기 일하고 x 빼기 일의 제곱의 합이니까 이엑스의 제곱 빼기 이엑스가 되므로 p 마이너스 이는 팔 더하기 사가 되므로 십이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십이입니다.